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민수기 1장 시작합니다. 1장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1장이 마지막 장 이상으로 중요한 포인트를 가지고 있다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자, 1장에 가시면, 자, 이 민수기가 쓰여질 때에 그 때를 얘기하는 걸 봐요. 1장 1절에 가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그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이 1장 1절, 항상 1장 중에서 1절이 중요하다. 자, 1절 안에 다 내포되어 있어요. 오늘 민수기가 뭘 얘기하고 싶어하고 또 민수기에서 하나님이 드러내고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온다는 거죠. 자, 민수기의 1장 1절에 보면 먼저 시점, 그죠? 그 날의 시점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 정확하게 말을 하죠. 이것은 민수기가 조작해서 쓰여진 그런 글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하죠. 사실적인 것을 바탕으로 해서 기록된 것이 바로 성경일 뿐만 아니라 이 민수기다라는 것을 말씀해요. 그래서 이 시점이 언제냐 하면 출애굽이 언제 일어났어요? BC 1446년이죠. 1446년에 일어났는데 오늘 민수기의 1장 1절이 시작된 시점은 언제였냐면은 BC 1445년 2월 1일입니다. 정확하게 45년 2월 1일. 그러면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면요, 1446년에 출애굽을 하고 난 뒤에 성막을 봉헌한 것이 출애굽 후 딱 1년 되는 날이었죠. 그것이 언제였냐면 1445년 1월 1일이었어요. 자, 출애굽이 1446년에 일어나고 성막은 1445년 1월 1일 날 성막을 봉헌합니다. 그리고 1개월의 여지가 있죠. 1월 1일부터 지금 오늘 2월 1일까지잖아요. 딱 한 달이 공백이 생기죠. 이 한 달의 공백 동안에 무엇을 했느냐면 레위기의 제사 제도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착을 시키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출애굽이 끝날 때에 성막이 완전히 봉헌이 되었죠. 그리고 레위기잖아요. 성막의 목적이 뭐였어요? 성막의 목적이 하나님이 그 성막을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 성막의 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와 예배를 통해서 절기를 통해서 만남의 장소가 바로 성막이었다는 거죠.
그 성막의 만남의 장소에 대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너희가 어떤 방법으로 어떤 형식으로 나에게 나와야 되는가에 대해서 레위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 레위기를 주신 기간이 성막 봉헌 후 그리고 출애굽이 일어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수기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그 1개월 동안, 그죠? 45년 1월 1일부터 그 다음에 45년 2월 1일 그 사이에 1개월, 딱 1개월 동안에 레위기의 모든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죠. 그러면 다시 리바이벌을 하시면 드리면 성막 봉헌 후 민수기 1장 1절까지 오기까지 얼마의 시간이 지났는가요? 한 달이 지났다. 그 한 달은 레위기를 받는 그런 정착시키는 달이었다라는 것을 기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가 지금 방금 설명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는 그 장소, 만남의 장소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29장 42절 43절에 가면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게 말하리라. 오늘 모세에게 말하지 않아요. 어디서 말씀하십니까? 회막에서, 즉 성막에서 이런 말이에요. 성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모세는 또 어디 누구에게 말을 하겠어요? 당연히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하겠죠. 아론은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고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고, 그 중심의 장소가 어디 있냐면은 성막 회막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발을 하기 전에 이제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느냐 하면은 시내산에 머물러 있는 거죠. 시내산에 머물러 있다가 이제 다시 광야로 출발을 할 거거든요. 그 출발하기 전에 1장은 1차 인구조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12지파에 대해서 하나님이 일일이 지파별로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 인구조사의 목적이 뭐냐면 3절에 나와 있죠. 3절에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자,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입니다. 그래서 20세 이상 남자들이에요. 그러니까 20세 이상 남자들만 계수에 포함을 시켰어요. 그 이하의 남자나 여자나 아이나 또 그 이상의 노인이나 여자들에 대해서는 거기에 포함을 시키지 않죠.
그것은 전쟁의 목적으로 인구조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전쟁은 어떤 전쟁인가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만나는 여러 이족들과의 전쟁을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떤 전쟁이겠어요? 바로 영적인 전투죠. 그 영적인 전투에 나갈 만한 사람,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20세 이상의 남자들과 같이 오늘 우리가 근력을, 영적인 근력, 영역을 키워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계수함을 받은 자가 다 몇 명이냐에 대해서 보면 46절에 나와요. 1장 46절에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12지파를 계수하는데 그 12지파에서 우리가 유의할 게 있어요. 요셉을 한 지파로 보면 레위까지 가야지 12지파죠. 그런데 싸움에 나갈 사람을 계수할 때에 레위 지파는 뺍니다. 그 내용이 47절 이하에 나오죠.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그러죠. 레위인은 왜 계수에 넣지 아니한가 하니까요. 자, 50절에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품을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리고 53절에 가니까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지니라. 자, 레위인의 사명은 뭐냐면 증거의 막에서 그 증거의 막의 모든 성구들을 돌보고 또 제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제사를 집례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시종을 두는 사람들이 레위 지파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육적인 전쟁에 나가는 자가 아니라 영적인 무장을 시키고 영적인 영역을 키워가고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으로 인도하는 사람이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그것이 증거의 막, 증거의 성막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레위인이 해야 되는 의무는 뭐냐면은 증거의 사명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의 사명이다. 오늘 영적인 레위인인 성도들의 사명이 뭐냐면 증거의 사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레위 지파는 전쟁에 나가기 위해서 계수하는 그 계수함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12지파가 되느냐라는 거죠. 12지파는 요셉이 한 지파로 분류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과 에브라임이 두 지파를 이룹니다. 그래서 12지파가 되고 레위 지파를 더하면 13지파가 되는 거죠. 이것이 신약에 오면 12사도가 있죠. 12사도에다가 한 사람을 더하는 것이 누구냐면은 사도 바울이죠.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서 사도로 부름을 받잖아요. 그래서 사도로 후에 기록이 되어지는데, 그래서 사도 바울까지 포함하면 13지파가 되는 거죠. 사도 바울도 이방인의 복음의 증거자로 하나님이 세우셨죠. 그와 같은 거죠. 자, 구약의 12지파 플러스 레위지파를 하니까 13지파가 되는 거고 같이, 신약에 가면 12사도 더하기 사도 바울을 하니까 13사도가 되는 거죠. 정확하게 일치가 일어나죠. 자, 하나님의 일 모든 부름과 모든 일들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성취는 정확하게 일치가 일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레위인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 같이 그가 하나님 앞에 결단의 믿음으로 우림과 둠밈의 축복을 받았던 것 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레위인의 사명에 대해서 그리고 레위인의 신앙에 대해서 다시금 한 번 더 묵상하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